이 11가지 말이 내 불안을 완전히 없애줬다. 첫 번째, 우린 이 세상에 단 한 번 온다. 100년 후 너도 없고 나도 없다. 평생을 애써도 한 줌의 먼지도 못 가져간다. 그러니 먹고 싶은 거 먹고, 보고 싶은 거 보고, 하고 싶은 거 하자. 인생은 덧셈이 아니라 감소다. 시간은 앞으로만 흐른다. 바쁘게 살아도 조금 느릿해도 건강하고 평온하고 웃을 수 있다면 그게 잘 사는 거다. 두 번째, 살아있을 때 우릴 신경 쓰는 사람은 몇 없다. 죽고 나서도 기억해줄 사람은 거의 없다. 그러니 기억해. 내가 느끼는 고통의 대부분은 현실이 아니라 감정이 만든 착각이다. 지금 중요한 건 딱 세 가지. 돈, 건강, 마음의 평온. 스트레스가 동력이 된다는 말은 거짓. 스트레스는 결국 병원비로 바뀐다. 행복의 비결은 이거야. 괜찮아. 아무래도 좋아. 내가 평온하면 세상도 조용해진다. 세 번째, 과감하게 해. 우린 우주 속 먼지 같은 존재야. 누구도 너의 실패에 관심 없어. 돈 잃으면 다시 벌고, 일 잃으면 다시 구하면 돼. 사랑도 친구도 떠나면 또 만날 수 있어. 애초에 아무것도 없었잖아. 그러니 다시 시작하는 걸 두려워할 이유는 없어. 네 번째, 세상엔 갑작스러운 이름이 많아. 쏟아진 음료, 잃어버린 핸드폰, 멀어진 사람들. 그럴 땐 이렇게 말해. 그래, 어쩔 수 없지. 웃을 수 없다면 조용히 마음을 닫아도 돼. 너무 집착하지 마. 덜 신경 쓰면 덜 아프다. 상처는 우리가 너무 꽉 쥐었을 때 생기는 거니까. 다섯 번째, 우리는 이 세상을 경험하러 온 것이지 무언가를 소유하러 온 게 아니야. 증명할 필요도 꼭 이루어야 할 것도 없어. 그저 시도하고 얻고 그리고 놓는 거야. 우리는 꽃이 피는 순간, 물이 흐르는 방향, 해가 떠오르고 노을이 지는 시간을 보기 위해 왔어. 재미있는 일을 겪고 잊지 못할 사람을 만나기 위해. 여섯 번째, 세상 일은 생각처럼 잘 풀리지 않아. 내가 베푼 선의가 무시당하고 진심이 이해받지 못하며 노력이 당연하게 여겨질 수도 있어. 하지만 그 모든 서운함과 고통은 내 인생의 필수 수업이야. 추울 땐 스스로를 따뜻하게 감싸고 마음 시릴 땐 내 마음을 네가 덮여야 해. 세상이 차갑다고 느껴져도 괜찮아. 너만은 따뜻하게 살아가면 돼. 그게 가장 멋진 방식이니까. 일곱 번째, 다른 사람을 쉽게 도우려 하지 마. 그 사람의 고통조차도 그가 스스로 겪어야 할 삶의 공부일 수 있어. 아무리 내가 많이 깨달았다 해도 부모든 친구든 각자의 인생은 각자가 풀어야 할 과제야. 내가 할 일은 상대가 자기 삶을 살게 두는 것, 그리고 너는 내 에너지를 지키는 것. 사람이 사람을 가르칠 수는 없지만 인생은 단 한 번의 경험으로도 사람을 바꾼다. 고생은 밥처럼 자주 먹으면 어느 순간 내 삶의 근육이 된다. 여덟 번째, 내가 1층에 있을 때 누군가 욕하면 전부 다 들려. 화를 내고 맞서 싸우게 돼.
근데 10층에 올라가면 그 소리가 잘 안 들려. 아예 인사하는 줄로 착각할 수도 있어. 100층에 서 있으면 무슨 말 했는지조차 몰라. 소리도 안 들리고 신경도 안 써. 우리가 고통을 느끼는 건 높이가 부족해서야. 눈높이가 낮으면 작은 문제도 커 보이고 하찮은 일에 마음이 휘청거려. 그러니 너의 인식과 실력을 끌어올려라. 높아진 시야에서 보면 인생은 상상보다 훨씬 넓고 멋져. 아홉 번째, 받아들이면 괜찮아진다. 받아들이지 않으면 계속 아프다. 상처는 사건 자체 때문이 아니라 내가 그걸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결정된다. 중요하게 생각하면 더 아프고 대수롭지 않게 보면 덜 아프고 아예 신경 안 쓰면 안 아프다. 마음의 무게만큼 상처도 깊다. 첫 번째 수업은 변할 수 없는 걸 받아들이는 법이다. 10번째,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된다. 진짜 남을 사람은 억지로 잡지 않아도 남고 떠날 사람은 붙잡는다고 남지 않는다. 남는 인연은 아끼고 떠난 인연은 놓아주고 어쩔 수 없는 건 그냥 흘러가게 두자. 마음이 조급하면 세상이 시끄럽고 마음이 편하면 세상이 조용해진다. 인생은 그저 최선을 다하고 사람답게 살고 얻으면 감사하고 잃으면 담담하면 된다. 모든 최고는 결국 딱 좋은 정도의 적당함을 이기지 못한다. 11번째, 남이 성공할 때 우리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만 본다. 그가 지나온 외로운 길은 보지 못한다. 남이 행복해 보일 때 우린 부럽기만 하다. 정작 내 곁에서 나를 위해 애쓴 사람들의 노력은 잊는다. 원하지 않았던 것이 쉽게 오기도 하고 간절히 바란 것이 끝내 오지 않기도 한다. 지금 가장 귀한 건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다. 한 번 잃으면 다시 갖기 어렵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바로 지금 바로 여기에 있다. 너는 남의 삶을 부러워하지만 어쩌면 그 사람도 너를 부러워하고 있을지 모른다. 남의 음료는 맛있어 보여도 정작 내 입엔 물 한 잔이 더 시원할 수 있다. 인생은 갖고 싶은 것을 향해 가는 것도 필요하지만 지금 갖고 있는 것을 누릴 줄 아는 것도 중요하다.